어, 미안해, 미안해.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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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미친.
파괴의 힘이다.
<laughs> 미쳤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저 들어갈 때 빙벽, 빙벽 아낄게요. 방벽으로 좀 케어해주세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정크 있다. 왼쪽, 왼쪽 들어갈 때 정크 조심.
정크다 오른쪽 가야 돼. 정크야 오른쪽 가야 돼.
아, 그냥 벽 한번 쓸게. 얘들 안 들어가? 왼쪽 가자니까? 오른쪽 가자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有本事就过来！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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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야, 우리 살았어요. 고고고고고고고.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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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호그 걸렸다, 호그 걸렸다, 호그 걸렸다, 호그 걸렸다, 호그 걸렸다, 호그 걸렸다.
뒤로 이동.
우리 거의 다 왔다. 우리 거의 다 왔다.
적 포착해. 궁극기를 방출할.
오른쪽 갈 거예요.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연막꽃이.
오른쪽 이 친구.
瞧瞧这个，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나이스 초월.
와, 철 뺐어, 철 뺐어, 아, 철 뺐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투킬 각이었는데.
大家都指望着我呢。
아니 왼쪽을 왜 가? 정크가 있는데. 가다가 터진다니까? 아,
얼른 벽을 세울게요.
우리 팀원들의 의견을 존중할 줄 아는 남자야.
저 빙벽만 한 번만 기다려줘요. 저 눈보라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빙, 빙 깎아달래. 빙 깎아달래.
터지지 말고. 아, 이거 빠지고 이거 빠지고 이거 빠지고.
이거 보세요.
온다. 오케이, 힘, 힘.
궁극기가 준비됐다.
아이고 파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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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미안. 왼쪽 융합 끼고 가재. 정크 없대. 이거 끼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남은 시간 육십 초.
어, 이거
예, 오.
冻住，不许走！
내 의지에 굴복하라.
야, 메이 쪽에 한조 있다 얘들아. 야, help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삼십 초.
한조 개피야. heal pack 쪽에 heal pack 쪽에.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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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어.
어휴, 길막 길막 길막.
야, 둠피 여기 숨어있다. 얘들아, 여기 둠피, 둠피, 둠피!
내 의지에 굴복하라.
바티온, 바티온, 바티온.
不许走！ 거점을 차지하고 있어요.
야, 여기 세 명 올랐어, 세 명.
야, 녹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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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바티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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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온!
아, 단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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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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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두칸 먹었어, 두칸 먹었어, 두칸 먹었어.
他们
야, 그 들어갈 때 준비 우클릭 조심해.
얼음벽을 세울게요. 지금 공격하지 않으면 모든 게 물거품이 돼요.
들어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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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래.
내 의지에
스톱, 스톱, 스톱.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호구, 야, 호구 이거 못 잡았다, 못 잡았다, 이거 못 잡았다.
哎呀，抱歉。
내 의지를 느껴봐.
겐지, 라인, 오리사.
이거면 막을
오리사만 들었어.
여기 호구 돌았다.
어, 오른쪽, 왼쪽 간다.
야, 탔나 본데? 왼쪽? 이거 호구 잡. 아유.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야, 우리 갈렸어, 다.
这样可以挡住他们。
얘들아, 이거. 얘들아, 이거 애들 볼 때 우리가 좀 치고 나가주면 안 될까, 탱커분들?
꽁꽁 얼었네요.
뒤로 빠지지 말고.
얼음벽을 세울게요.
나 궁 있는데 써봐, 써봐라, 써봐라.
나 두 칸 주, 두 칸 주, 나 두 칸 주, 나 두 칸 주.
쓴다, 쓴다, 쓴다.
我感觉好多了。不许走！
형님들 이거 애들 양각 돌면은 그냥 정면 진입하자. 이 심지어 왼쪽 이 층 호그 돌았다니까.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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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한조 막았어 한조 막았어.
왼쪽 이 층 호그 돌 왼쪽 이 층 호그 돌았다니까. 근데 나 피가 없어. 여기 호그 숨어있잖아. 여기 호그 숨어있잖아 얘들아. 이 층에 왼쪽 이 층에 호그 숨어있다니까 얘들아. 호그 잡자고.
왼쪽 이 층 호그?
왼쪽 이 층에 호그 숨어있다고.
안녕하세요.
아,
얘들아
나 보러 갔는데 아무도 안 왔어.
왼쪽 이 층에 아 이 새끼들 말 졸라 안 들어. 애들 애들 regroup하고 들어올 때 호그 잡으러 갔으면 이렇게 밀리지도 않아.
아, 들어온지 몰랐어.
왼쪽 호그 잡으렵다. 이거 호그 잡아. 왼쪽 호그 왼쪽 호그.
起来吧。
할만해 할만해.
왼쪽 야타 야타.
这样可以挡住他们。
어.
벽을 막을게요.
오! 아, 이거 존나 무섭다.
왼쪽 이 층 안 중.
둥, 둥개피. 레전드.
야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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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고.
나이스 나이스. 야, 오리사 시프트 빠짐. 오리사 시프트 빠짐. 오리사 밀쳐놨어 루시우가.
不许走！起来吧。
나이스. 정면의 신격. 우르르르르르.
미친. 야, 나 라인 돌아.
有本事就过来。
아, 정신.
이거면 막을 수 있어.
야, 왼쪽에 오고 돌았다. 왼쪽에 오고 돌았다. 둠피 노스킬. 둠피 노스킬. 나이스 나이스. 비빔 이긴다.
이거 어디까지 간다고?
야, 오리사 너.
墙升起来吧。
벽을 막을 有本事就过来。
어, 미안해, 미안해.
미친.
파괴의 힘이다.
<laughs> 미쳤네, 씨야.
这样可以挡住他们。
어, 방금 무세워. 아, 근데 나 방금 왜 죽었지, 진짜?
아, 씨발, 오비티비에서 들었던 게 이거구만.
야, 야, 왼쪽, 왼쪽, 왼쪽 한쪽 레킹볼.
왼쪽 안 좋아.
오케이, 오케이.
원숭이 오른쪽 돌았다. 아, 씨발.
이번엔 막을 수 있어. 冻住，不许走。
컷. 뛰어, 원숭이. 앞으로. 아, 씨발, 뭐야.
제 몸 하나는 지킬 수 있다고요. 起来吧。
둠둠둠둠! 뭐? 둠둠 스킬, 둠둠 스킬!
듣고 있어요.
아, 이게 안 때려?
这样可以挡住他们。
정면. 나이스.
哎呀，抱歉。
와, 어, gosh, my, oh, shit.
저기요, 좋아요. 한 번만 좀 해주실래요? 다들 고마워요.